과제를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뭐 이렇게 흐름을 좀 잡고 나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좀 말씀을 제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이제 드리면, 하여튼 저도 지금 앞에 두 분 말씀하셨지만, 아, 불교가 이런 거구나라는 부분 굉장히 저는 이제 문외한으로서 재밌었고, 아, 새롭게 뭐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도움이 됐고요. 그 전체적으로 흐름도 어느 정도 이렇게 파악할 수 있어 나름대로 정리가 좀 됐어요. 됐는데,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제목이 그 선배님 쓰신 게 이제 권력과 여성 핍박이라고 했는데, 제 눈에는 권력은 보이지 않는다라는, 단지 이제 그 여기서 권력은 남성으로서의 권력이 묘사돼 있지 어떤 국가, 사회 등등에서 권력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이 이게 명확하지 않다라는 게 느껴지는데, 이제 그러면서 좀 쭉 생각해 보니까는 이제 어프로치가 역시 이제 선배님 같은 경우는 문학적인 어프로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다를 수 있겠다는 생각 많이 들어요. 왜냐하면 문학 작품에서 그런 걸 갖다 분석해 놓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런 부분이 사회사라든지 뭐 이렇게 그 경제사라든지 뭐 역사 쪽으로 가면 좀 다른 영역이 생기리라고 봐지는데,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이렇게 뭐 나름대로 이제 정리를 우리가 같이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느낌이 하나 들어요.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이 프로젝트의 기본적인 취지는 보편성하고 특수성을 따진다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좀 특수성을 추구하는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가 있다고 보는데, 왜 일본이 이럴까라는 이 부분 답을 해야 되는데, 그 부분이 이제 예를 들면 김경영 선생님 얘기대로 막스 엥겔스가 뭐 분석이 된다고 하면 그건 뭐 좀 더 일반론으로 가까이 갈 거고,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일본 사회에서 적용 이런 것보다.